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우리 사회의 뜨거운 이슈를 다각적으로 살펴보는 이슈체크입니다. 개가 사람을 무는 사고가 잇따르면서 사회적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경기도 용인에서 폭스테리어 견종이 만 삼 세 여아를 물어 다치게 하는 사건이 일어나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. 이 개는 예전에도 여러 번 사람을 물었지만 견주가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. 오늘 이슈체크에서는 이번에 발생한 개물림 사고와 함께 농림축산식품부의 입장을 들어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이슈체크, 이번에 문제가 된 폭스테리어 개물림 사고 관련 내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지난달 이십일일 경기도 용인의 한 아파트 지하 일 층 엘리베이터 앞으로 만 삼 세 여자아이가 들어서자 폭스테리어 한 마리가 사납게 달려들었습니다. 놀란 견주는 급하게 개 목줄을 잡아당겼지만 목줄이 늘어나면서 아이가 개에 물리는 것을 막지는 못했습니다. 개는 아이를 물고 놓지 않아 함께 끌려가기도 했는데요. 이 사고로 아이는 허벅지에 흉터가 남을 정도로 크게 다쳤습니다. 문제는 이 폭스테리어가 사람을 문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겁니다. 지난 일월 같은 아파트에 사는 초등학생 남자아이의 성기를 무는 등 수차례 주민들을 공격해왔습니다. 주민 항의가 이어지자 견주는 입마개 착용을 약속했지만 개에게 입마개를 하지 않은 채 걸어다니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. 이에 견주는 너무 오랫동안 입마개를 차고 있으니 개가 불쌍했다며 지하 일 층에 아무도 없고 한산해서 살짝 빼줬다고 해명했습니다. 한편 현행법상 입마개 착용이 의무인 맹견은 도사견, 아메리칸 핏불테리어, 아메리칸 스태퍼드셔 테리어, 스태퍼드셔 불테리어, 로트와일러 등 오 종입니다. 이번 사건을 야기한 폭스테리어는 제외되어 있죠. 이렇듯 맹견으로 분류되지 않은 개들이 공격성을 띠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어 애견인들의 사회적 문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. 이번 사건에 대해 동물훈련사 강형욱 씨는 지난 삼 일 유튜브를 통해 해당 견주는 개를 못 키우게 하고 개는 안락사시켜야 한다고 의견을 밝히기도 했습니다. 이어 다른 사람이 키워도 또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면서 안락사를 하는 게 옳다고 지적했는데요. 두 번째 이슈체크, 이러한 논란에 대한 농림축산식품부 관계자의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.
제대로 이제 그 사회 교육을 받지 못해서 공격성을 가지고 있는 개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개체들을 판별해내고 그래서 거기에 맞는 이제 적합한 조치를 할 수 있도록 이제 공격성 평가 절차를 도입하려고 이제 연구 용역을 지금 체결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평가를 해서 안락사하려고 공격성 평가하냐?
근데 저희는 이제 그게 아니라 일부 이제 정말 이제 사회화를 통해서 순치가 안 되는 것들은 그렇게도 할 수도 있는 거고, 이번에도 뭐 그 강형욱 씨가 그렇게 얘기했듯이 어떤 전문가가 봤을 때 절대 이게 순치가 사회화 교육으로 안 된다 이러면은 당연히 안락사를 시켜야 되는 거는 맞는데, 그거를 이제 헤드라인이나 이런 걸로 쓰시니까 이제 저희가 좀 오해를 받는 것들이 있거든요.
네. 네. 음.
농림축산식품부에서는 공격성 평가를 통해 강의 등 의무를 부과하고 연구 용역을 추진하겠다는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누군가에게는 귀여운 개가 다른 누군가에게는 공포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. 잇따른 개물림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제도 정착과 함께 올바른 견주의 성숙된 자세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슈체크 조재휘였습니다.